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 가운데 있었던 저희를 구원하시고 또 몸된 교회 가운데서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감사드립니다. 때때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또 육신적인 많은 일 때문에 우리가 주의 일에 대해서 경홀히 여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교회 가운데 머물면서 주의 일을 힘있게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번 주간부터 있는 하계수양에 함께 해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구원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주의 일에 힘쓰는 모든 분들에게 주의 사랑과 은혜가 더욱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군산교회 더욱 사랑하셔서 우리 교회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임원들 주의 일을 잘 감당하고 은혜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교제의 시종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17절까지 천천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17절까지 천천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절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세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어지이다. 아멘. 예. 지금 이제 디모데 전서를 계속 배우고 있는데 지금 이제 임원의 자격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은혜로 직분을 감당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본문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는 지금 대통령께서 이제 장관들을 임명할 때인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장관으로 세우는지 또 임명을 하면 이제 사람들이 이 사람이 장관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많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학위가 어떻다는지, 경력이 어떤지, 어떤 이제 삶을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평가하는 일들이 있죠. 때로는 우리가 이제 세상에 삼성전자를 들어간다든지 어느 직장에 들어갈 때 그를 위해서 스펙을 쌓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고 임원으로 이제 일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떤 스펙을 쌓아야 교회 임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교사를 한다든지 찬양대원을 한다든지 구역장을 한다든지 집사님을 한다든지 어떤 자격이 있어서 일을 하는 걸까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교회에서 스펙을 쌓았을까요? 아니면은 남들보다 뛰어난 성품을 가졌기 때문에 이 직분을 맡았을까요? 그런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제 성경대로 스펙을 쌓아가지고 만약에 우리를 평가한다면 자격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임원을 세우실 때는 그런 것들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세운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도 사도라는 직분을 받기에는 굉장히 부적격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죽였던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의 사도가 된다? 목사가 된다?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근데 어떻게 해서 도저히 자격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 사람을 사도로 하나님께서는 임명을 하셨을까? 그것은 전적인 은혜 아니면 설명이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임원을 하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12절에 이제 나타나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말씀하셨는데, 내가 능해서 라고 했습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그랬습니까? 능하게 하신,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마치 이런 거와 같습니다. 자동차가 있는데 엄청 낡았어요. 우리 스타렉스 그 도로에서 퍼졌다며요.
예. 누가 책임질래요? <laughs> 근데 퍼졌는데 고민이 됐습니다. 이걸 고쳐? 사. 이 둘 중에 이제 선택의 기로가 있잖아요. 그런데 겉은 이렇게 이제 고쳤는데 엔진을 안 고쳤다. 그러면 또 어떤 일이 생길까요? 퍼지죠, 또. 그런데 엔진을 바꿨다. 그렇게 되면 새 엔진을 달았다 그러면은 이 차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힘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 능력만 가지고 이 일을 감당한다면 중간에 하다가 안 할 거예요. 이 망치가 목수의 손에 들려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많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목수가 이 망치의 도구에서 떠나면 이 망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모세 같은 사람입니다. 누가 봐도 모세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전쟁 잘하지, 리더십 있지, 머리 좋지, 모든 학문 그리고 기술을 이 애굽에서 잘하고 유력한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세상 스펙은 엄청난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있을까요? 자기는 자신만만했습니다. 내가 40살이고 이 정도 경험이 있고 이 정도 리더십이면 이스라엘을 이 노예 생활에서 꺼집어내가지고 야, 저 이스라엘로 가게 하나 보다. 본인은 내 이름의 뜻이 뭐냐? 구원 아니냐? 구원. 물에서 건졌다 이거 아니냐? 예, 내가 샥 몰고 합시다 하나님. 왜 자신만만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핍박하는 걸 보고 이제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들키는 바람에 이제 광야까지 나가는데 80세가 되도록 돌아갈 수도 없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하나님 부르셨을 때 저는 요즘 말로 이겁니다. 목사님, 저 못해요. 죽어도 못해요. 이게 모세의 입장이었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죠? 죽어볼래? <laughs> 뭐 이렇게 이제 요즘 말로 하면 이렇게 된 거죠. 그랬더니 하긴 할게요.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뭐냐면 자기 능력으로 해봤는데 안 된 거예요. 그리고 해볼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닌 겁니다. 저는 그래도 이제 중고등학교 때 수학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저보고 음악을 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시키지 마세요. <laughs> 그런데 자 보세요. 만약에 모세가 세상에 일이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 따라서 무엇을 한다는 것은, 말씀대로 한다는 것은 자기 능력 밖의 일이었어요.
그러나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이 모세를 만난 다음에는 아하, 모세는 알았어요. 자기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더욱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무슨 세상 능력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 능력 가지고 하면은 진짜 조금 가면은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것 때문에 금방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율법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율법대로 하면은 예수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목수고 자기 보기에는 깜도 안 되는 누가 그리스도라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결국 그 마음 가지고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이 교회에 들어와서 뭘 한다는 것은 이 사울에게는 절대 맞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니까 뭐냐면 정말 많은 일을 감당하고 죽을 때까지 목숨을 바쳐서 한 겁니다. 그것은 자기 개인의 능력이 아니에요. 목숨을 바쳐서 한다는 건 절대 개인의 능력이 아닙니다. 능력 좋아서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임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내가 너무 몇 년 동안 교회 생활을 했냐, 헌금을 얼마나 했냐, 아니면은 얼마나 열심히 사냐, 이런 것도 좋겠죠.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주님의 은혜가 내 마음 속에서 작동하고 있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내가 열심히 부족해서 직분을 맡으면 좀 열심히 좀 하세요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사실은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말과 행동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느냐 나타나지 않느냐, 그게 능력입니다. 베드로 열심히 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 붙잡히던 밤에 칼 들고 난리치던 사람이거든요. 말고의 귀까지 잘랐던 사람이잖아요. 열정 하나는 베드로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앞두고 모든 것이 한계가 왔어요. 바로 무너졌습니다. 자기 능력 가지고 예수님 십자가까지 쫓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얘기죠. 열정만으로는 안 됐어요. 열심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은 진짜 누구보다도 열심히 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40세에 딱 끝난 거잖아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난 다음부터는 베드로도 자기 목숨 살려고 도망치던 사람이 기꺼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는 그 삶까지 가는데 그것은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이 임원을 하는 이런 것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랬는데, 사실은 내 능력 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능력, 그리고 나를 감동시키는 은혜의 능력이 내 안에 딱 있지 않으면 사실은 이 교회, 특히 이 말세로 갈수록 이거 감당하기 쉽지 않아요. 또 여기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그랬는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충성스러워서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별로 충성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여겼다고요? 충성되이 여기셔가지고 자기를 직분을 세웠다는 겁니다. 이게 쉬운 말로 이겁니다. 내가 뭘 하기도 전에, 충성을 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셨다는 거예요. 나 너 믿는다. 그냥 한번 해보자. 이러시는 거예요. 정치적인 얘기 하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예를 들면, 요번에 뉴스를 들어보니까 농림부? 농산부? 농림수산부. 아유, 죄송합니다. 예. 장관이 전 정부에 있었는데, 요번에 새롭게 또 이번 정부에서 세웠다고 이제 뉴스에 나온 걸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뭔가 이렇게 논란이 있어서 한번 자세히 봤더니 전 정부에서 세운 장관을 유임시켜서 계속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누구나 다 생각하기는 그 세상 말로 잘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유임시킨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잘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대통령이 이런 얘기 한 거나 다름없어요. 믿어줄 테니까 한번 해봐. 그러면 열심히 해야겠습니까? 난 잘려도 그만이니까 <laughs> 대충 해버릴까요? 열심히 해야죠. 이분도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냐면 정말 어떤 내가 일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사람을 세운 게 아니라 믿어주고 이 직분을 시켰다는 거예요. 잘할 것 같다고, 내가 너 믿는다, 한번 해봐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구원 자체도 여기 여겼다는 말이 아주 로마서 6장에서는 나중에 좀 자세히 배울 텐데, 여겼다는 것은 자격이 없는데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정체성하고도 연관이 있는 겁니다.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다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사장이 날 믿어줘요. 내가 다니는 회사에 사장이 날 믿어줘요. 그러면 열심히 할까요? 대충 할까요?
예, 왜냐하면 진짜 믿어주고 계속 뭐냐면은 일을 같이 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를 믿어주셔서 이 직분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것 자체도 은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은 그 믿어준 것을 배반한 거죠. 분명히 직분을 맡겼는데 가룟 유다는 그 은혜의 사명을 붙잡는 게 아니라 자꾸 자기 이 욕심, 돈에 대한 욕심을 계속 불태우는 바람에 그런 것을 날리고 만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직분이 뭐 때문에 하는지 잘 봐야 돼요. 그리고 믿어준 만큼 그 부흥하게 충성스럽게 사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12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그랬는데, 직분을 맡겼다는 것은 딱 맞는 자리에 정확하게 배치했다는 뜻입니다. 자, 내가 맡은 지금 직분은 나한테 딱 맞을까요? 좀 아닌 것 같습니까? 아니, 내가 봉사회장 해야 되는데 구역장이나 시키고 뭘 모르시는구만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런데 하나님은 이게 우리가 어떤 직분을 줄 때 이 직분 자체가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직분을 가지고 무엇을 하냐? 이 하나님 계획 속에서 이 구원의 역사 가운데 이 맡겨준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이 단순히 일만 시키고 우리에게 짐을 주고 이런 자리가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관문으로 이 직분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면은 자꾸 이게 무슨 그 무거운 짐이나 희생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이 일은 일을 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또 나를 믿어주시고 그리고 그 은혜가 그 직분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지 않으면 자꾸 일로만 생각하고 그리고 일 중심으로 되다 보면 자꾸 율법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변해요.
제일 위험한 게 율법적으로 변했을 때 판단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자꾸 자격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했는데 저 자리에 있으면 돼? 그리고 누구는 뭐라고 어떻게 일을 하대? 자꾸 이렇게 이제 스스로 이제 문제를 삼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시작하면은 절대로 어떤 직분을 맡든지 은혜로 하는 것은 아니에요. 특히 교회에서 되게 조심하는 것은 이게 경쟁심이 생기면 안 됩니다. 누구보다 낫기 때문에, 누구보다 어떻기 때문에, 아니면 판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뭘 놓치게 돼요? 은혜를 놓치게 돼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짐이 되고 무겁게 되는 겁니다. 그럼 되게 힘든 거예요. 그러나 그때마다 바울사도는 여기 힘들어하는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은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13절 보시죠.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여기 보시면 정말 내가 구원받은 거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훼방자였고, 훼방이라는 것은 보통 훼방한 게 아닙니다. 예수가 무슨 그리스도 개뿔 그러면서 막 이제 돌아다니면서 막 훼방하던 사람이에요. 참 이 교회 일을 하다 보면요, 진짜 얄미운 사람이 있어요. 훼방꾼. 일주일 내내 찾아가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전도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 들어가지고 구원받게 생겼어요. 오늘 이제 복음 풀면 돼. 그런데 딱 들어갔더니 에이, 안 듣고 싶대요. 가래요. 왜 그런가 봤더니 옆에 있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이 뭐냐면 그 불교를 믿는 사람이에요. 옆에서 얼마나 훼방을 하는지 결국은 뭐냐면은 막 뭐 사주가 꼬인다는 둥 뭐 별 얘기를 다 해가지고 안 듣게 하는데, 야, 얼마나 미운죠. 그게 바울이었어요. 그게 바울. 그리고 그 핍박자였고 교회를 핍박해서 사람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포행자였습니다. 아주 오만하고 아주 폭력적인 사람이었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런 것을 한 것은 내가 도리어 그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했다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모르고 했으니까 괜찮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게 무지한 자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나 같은 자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더니 의인으로 삼고 의인으로 여겨줬는데 내가 직분을 맡았잖아요. 무슨 자격이 돼서 된 것도 아니고 능력도 주실 뿐만 아니라 믿어주시기까지 하고 직분도 맡겨주셨는데 그 자리가 얼마나 이 은혜 가운데서 할 수 있는 일인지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존 뉴턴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존 뉴턴은 여기 노예 상인 선장이었잖아요. 이거는 여러분 하여튼 그때 상황 들어보면 아주 기가 막힌 일이었습니다. 아주 진짜 나쁜 일이었거든요. 이 사람 때문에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목사가 된 다음에 신명기 15장 15절을 이 액자에 걸어두고 늘 봤어요. 여기 신명기 15장 15절을 잠깐 보실까요? 신명기 15장 15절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하였음을 기억하라. 그를 인하여 내가 오늘날 이같이 네게 명하노라. 마음속에 늘 뭐가 있냐면 내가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나 같은 노예 상인은 어떻게 이렇게 구원받게 했는지 하면 교회에 수많은 일이 있고 되게 억울한 일을 당해도요, 하나도 억울하지 않았대요. 그리고 뭐냐면 이거는 완전히 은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풍성한 은혜가 14절에 보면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어떻게 해요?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구원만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가 이 직분을 맡음으로써 넘치고 넘치고 모든 영역에 자꾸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여기 혹시 포도주잔 이렇게 피라미드로 쌓은 거 한번 보신 적이 있나요? 그리고 맨 위에서 포도주를 쫙 따르면 넘쳐가지고 어떻게 돼요? 밑으로 쫙 흘러가서 잔이 넘치는 그런 장면이 드라마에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 은혜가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내 생활 전반에 계속 미치고 미치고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특히 봉사의 일을 할 때는 주의 은혜를 기억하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내가 감사함으로 하는 거하고, 아휴, 이놈의 얘를 나밖에 할 사람이 없네. 에휴, 날도 더운데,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게 뭔가 하나 놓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어떤 속에서 구원을 받았다 생각하면 여러분 굳이 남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누구 포기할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에서 제일 그 구원받은 사람들, 이스라엘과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간곡하게 말하는 게 기억하라, 잊지 말아라. 뭘? 우리를 어디서 구원했는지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왜 망했습니까? 광야에서 자기들을 어떻게 구원했는지 잊어먹으니까 뭐냐면 딴 길로 가는 거예요. 사사시대 왜 이 악순환이 일어났습니까? 거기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다음 세대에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죄 짓고 다시 또 원상태로 가고, 죄 짓고 다시 원상태로 가고, 부해지면 원상태로 가고, 자꾸 하나님 은혜가 역사하는데 망각해요. 그냥 일상이 그런 줄 알아요. 이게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특히 이제 하계수양회도 하고 여러 전도 집회도 하는데 그때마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 늘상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 구원받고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스라엘에 대해서 얘기하듯이 지옥 갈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은혜 가운데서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사람이 두 가지가 생겨요. 하나는 이 교만이 싹 틉니다. 내가 이래서 구원을 받아서 아, 내가 그래도 좀 교회에서 어떻게 할 수 있구나. 이 두 번째는 뭐냐면 자꾸 다른 사람에 대해서 긍휼을 잊어먹습니다. 은혜가 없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자꾸 하는 말이 사람 비교해서 뭐 집사님이 저래, 목사가 왜 저래, 아니 교회가 왜 저래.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은 이게 재판관이 돼 있어요. 그리고 동행해야 되는데 편을 나누기 시작하더니 그쪽 사람이 하면 난 안 해, 뭐 이런 식이 돼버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은혜를 잊어먹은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여러분, 임원은 다른 게 없습니다. 은혜의 모델이 돼야 돼요. 내가 이 직분을 받아서 그 은혜 가운데서 하고 누가 뭐라 그래도 또 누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이 직분 지키면서 복음 전하고 같이 교회 생활하는 것은 이거는 보통 은혜가 아니다. 그걸 딱 깨닫게 되면 늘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여기 16절 한번 보시죠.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게 먼저 일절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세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어지이다. 아멘. 예, 이게 그 최효섭이라는 사람이 자랑이라는 명상록을 이제 있는데 거기에 명함 여러 개 지휘기를 적은 사람, 훈장에 가슴에 여러 개 붙이고 있는 사람, 그리고 남의 말 끝나기 전에 남의 말 가로채는 사람, 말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 세 사람이 있다 그러죠. 말꼬리 잡는 사람, 말허리 자르는 사람, 말머리 돌리는 사람. <laughs> 뭐 이런 사람들, 그 대화 중에 어떤 방법 자기 자랑하거나 과시하는 사람, 그리고 옷을 날개로 삼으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초등학교 1학년이 손수건 길게 코 묻혀가지고 달고 있는 것 같지 않냐. 유치하기 짝이 없다. 여러분, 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그 자기가 마치 한 것처럼 헤롯이 모든 사람 앞에서 그러다가 총 맞아 죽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정말 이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걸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뭐냐면 은혜의 모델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은혜 가운데 있지 않으면 그것이 안 돼요. 우리가 서 있는 직분은 은혜의 자리지 짐으로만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이걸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힘든 디모데에게 자꾸 그 자리에서 떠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은 은혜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말을 하고 실천을 하라. 현재 우리가 그런 직분을 가져야 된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수양에 맞아서 또 우리가 이 직분을 할 때 정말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은혜 가운데서 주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또 나를 믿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하지 않고 또 이 직분을 묵묵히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